네, 안녕하세요. KUL-tB 시청자분들, KUL-tB 진행하는 쿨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이풋볼이고요. 이풋볼에서 카드, 그러니까 선수 뽑기권이 여러 개 모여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보기 위해서 오늘 지금 와 있습니다. 뽑기권을 하나 더 눌려보고 싶었는데, 그 flexible의 슈퍼스타를 못 깨겠더라고요. <laughs> 여러 번 도전해봤는데, 도저히 안 돼가지고 요거 톱플레이어까지는 성공했는데 슈퍼스타는 몇 번 시도해봤는데 실패해가지고 요거는 포기했고, 저거 보상이 슈퍼스타 이하로는 안 주더라고요, 시청계약권은. 그래서 여기까지라서 실패해서 못 받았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뽑기 컨텐츠는요, 이렇게 됩니다. 보여드리면 도르트문트 뽑기 컨텐츠 하나 먼저 진행해 보고요. 그 다음에 앵콜 7월 24일, 2025년 7월 24일 이쪽 앵콜 컨텐츠 뽑기권 한번 써보고, 그리고 Legend Assemble Special도 하나가 생겼습니다. 요것도 한번 뽑아보고요. 그리고 서머 투어 요것도 하나가 추가가 되었고, 그리고 30주년 anniversary 요거 지난번에 19개 뽑기를 했는데 5개가 또 리필이 됐어요. 요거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뒤쪽에 2개가 더 있습니다. 디디에 드록바 뽑기는 이제 조금 심심해졌어요. 그리고 데일리 게임 박스까지 요 다 뽑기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먼저 디디에 드록바로 스타트를 끊어 볼게요. 드록바가 왜 심심해졌냐? 드록바를 뽑아버렸기 때문에. <laughs> 드록바랑 알렉산더 이삭이랑 그리고 요 사비처, 요 세 개가 이미 뽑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뽑을 수 있는 카드들 중에서 유효타는 요 두 개밖에 없어요. 비카리오 골키퍼는 또 제가 골키퍼를 최근에 하나를 뽑았기 때문에, 카시아스를 뽑았기 때문에 요거 나와도 조금 미묘한 부분. 여튼 요 두 개 남았습니다. 센터백만 나오면 좋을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 뽑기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그리고 저 음원 같은 경우는 제가 다 지워놨습니다. BGM만 지금 죽여놓은 상태라 가지고 보통은 요런 카드들이 떠요. 60대. <laughs> 받자마자 한숨이 푹 나오는 이런 카드들만 뜨는 게 요 드로그바 뽑기인데, 가끔가다 그래도 아까 보였던 그 5명 선수 중에 하나가 나올 수도 있다는 점. 6명이었나요? 5명이죠? 예, 요 5명 중에 하나가 나오면 이득인데 거의 안 나옵니다. 또 가보겠습니다. 요 기간이 페널티 기간이 연장이 됐더라고요. 두 번째 갑니다. 가자 고! 이번에는요, 색깔은 바뀌었는데 혹시 빗줄기가 는 꽝. 이번에도 60대, 50대도 있던가요? 60짜리가 나왔습니다. 요 드로그바 뽑기에서 뽑은 것들은 소속 클럽 없어요. 구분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요 카드들은 그냥 없어지는 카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로지 국적만 적혀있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30주년 anniversary 가볼게요. 앞에 있는 것 중에서 몇 개는 선택하는 카드입니다. 선택하는 거는 오늘은 보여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여기서 스티븐 제라드가 나왔고, 그리고 이쪽에 하이라이트에서 카스타네 요 선수 나왔고, 두 개만 나왔거든요. 나머지는 유효타가 아니고 여기 끝에 있는 카드들 요 선수들이 나왔었어요. 자, 오늘은 여기 있는 레전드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5장 도전해보고요. 5번 도전해보고 여기서 레전드 혹은 Spanish 프리메라리가 혹은 이탈리안 세리아 그쪽 선수들 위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뽑아볼게요. 30주년 anniversary 1트 갑니다. 가자 고! 과연 일단 폭죽은 터지고 있고요. 빗줄기가 떠야 되는데 빗줄기 있나요? 아, 꽝이다. 폭죽만 터진다. 브라질 리그. <laughs> 아니, 그 선수 얼굴 아직 이 라울 말고 다른 라울 달라고요. <laughs> 이 라울 말고요. 아, 브라질 리그에서 뛰고 있는 라울 말고요. 레알의 라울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이 라울 달라고요. 이 라울. <laughs> 다른 라울을 주네. 아, 여튼 첫 번째는 꽝. 두 번째 도전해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이번에는 칼라풀 없고요. 폭죽 없고요. 하지만 기습적으로 빗줄기가 없습니다. 꽝이고요. 아, 또 프리미어리그 아다마 트라오레 선수가 나왔습니다.
포지션은 라이트 윙이네요. 풀럼에서 뛰고 있는 아다마 트라오레 나왔고요. 속도랑 순발력, 이야, 달리기 one tool인가봐요. 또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갑니다. 가자 go! 함정 뽑기 300개 중에서 279개. 아직 함정 카드가 많이 남아있다는 뜻. 자, 그렇지만 함정을 뚫고, 아, 빗줄기는 없습니다. 아사노, 아, 일본? 세리아인가요? Asian qualifier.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소속 자체가 안 보여요. 소속이 없어. <laughs> 소속도 없어. 아사노 타쿠마 선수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소속이 없다니 이게 무슨 소리요. 자, 다음은 사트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자, 이번에는 과연 조흔 선수가, 자, 세리아라도, 아, 아메리칸 리그 이런. <laughs> 디에고 페이건데스, 예, 선수가 나왔네요. 아, 찬스 메이커랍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뛰고 있는 디에고 선수 나왔고요. 자, 마지막 try입니다. 30주년 다섯 번째 라트라이 갑니다. 가자 go! 이제 이 30주년 더 이상 리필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갑시다. 빗줄기 쫙 마지막까지 안 주냐. <laughs> 벨기에 리그, 아, 미켈 바리퀴샤 선수가 나왔습니다. 사진과 다르게 얼굴이 좀 풍성하신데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벨기에 리그 앤트워프에서 뛰고 있습니다. 자, 30주년 anniversary는 이렇게 꽝이 됐고요. 서머 투어는 요거 선택 계약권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랑 요거는 보여드릴 일이 없을 것 같고, 요거랑 요거는 뽑기입니다. 자, 먼저 도르트문트 뽑기부터 볼게요. 총 8명의 선수가 나오는데요. 골키퍼, 그리고 센터 포워드, 라이트백, 중미, 중앙만 보나? 오, 이 선수 쓸 수 있는 데가 많은데요. 오른쪽도 뛸 수 있고.
센터백, 그리고 수비도 있고 수비, 수미, 중미 다 가능하네요. 공격형 미드필더, 오른쪽도 가능한, 윙어도 가능한, 왼쪽 윙어는 요 선수가 있고. 자, 도르트문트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초이씨까지는 모르겠고 지금 제르 나와서 요 수비형 미드필더도 딱히 필요 없었거든요. 그렇지만 그래도 많으면 좋다. 뽑아보겠습니다. 누가 나오나요? 갑니다. 가자. 고! 키퍼만 일단 피합시다. 자, 스탯들이 좋으니까 빗줄기는 나올 거고요. 빗줄기! 키퍼 아닙니다. 선수입니다. 필드 플레이어 나왔고요. 아, 공격수 나왔네요. 공격수 세로우 길라시 선수가 나왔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기니 출신이네요. 아프리카 기니 출신의 도르트문트 선수가 나왔고요. 이 도르트문트 선수 넣어가지고 또 경기 하면은, 이벤트 경기 하면은 거기에서 요 카드 받을 수 있는 그런 미션도 또 있으니까 그 이벤트도 요 선수 가지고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센터포드 공격수 한 명 나왔고요. 라인 브레이커. 자, 다음은 요겁니다. Player of the Week Encore Star 나올 수 있는 선수들은 총 34명이나 됩니다. 33명이나 됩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메시, 소보슬라이, 올모, 야노블락, 뎀벨레 등등 잔뜩 있습니다. 원하는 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저 이탈리아 리그나 아니면은 브라질, 아니 그 스페인 리그, 스페인 리그 중에서 제가 그 FC 바르셀로나, 그리고 저기에서는 이탈리아 리그에서는 AC 밀란 선수들을 조금 더 선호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브라질 리그에서는, 아니 그 스페인시에서는 FC 바르셀로나, 그리고 이쪽에서는 AC 밀란, 그리고 아스날 선수가 있나요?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아스날 선수들을 좀 모으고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AC 밀란! 바르샤! 넣어주나요? 갑니다! 빗줄기 쫙! 빗줄기도 없고요. 폭죽만 터지고요. 키퍼니! 키퍼니! 키퍼는 안돼! 마르세유인가? 아, 이럴수가. <laughs> 프랑스 리그. 키퍼가 너무 많은데. <laughs> 프랑스 리그의 키퍼가 또 왔습니다. 제 라인업에 돈나룸마가 있긴 있거든요. 처음 지급으로 받았던 키퍼인데 아직 가지고 있는데 아쉽게 되었습니다. 2025년 1월 그때 Player of the Week를 받았던 제레니모 룰리 선수가 나왔습니다. 아르헨티나 출신이고요. 마르세유에서 뛰고 있는, 올림픽, 네, 마르세유에서 뛰고 있는, 야, 반사신경 좋네요. 요 Player of the Week 선수들 같은 경우는 미리 그 레벨이 다 고정이 돼 있는 선수들이라서 더 이상 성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탯이 셉니다. 그러면은 뽑기 할 수 있는 선수들은 여기는 선택이고, 기간도 요거는 제가 빨리 선택해야겠네요. 누구 뽑을까? 영입한 선수를 선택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뽑을 수 있는데 요건 나중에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gend of legend. 그리고 이제 뽑기 할 수 있는 건 이것뿐이죠. 데일리 게임 박스 여기 뽑기가 하나 더 생겼는데요. 여기서 제가 요 전설들, 캉테는 전설 아니고요. 그냥 색깔만 화려하고, 베컴, 빅터 바이아, 그리고 루이스 피구. 피구가 왜 이렇게 젊어 보여? <laughs> 토니 아담스, 세르징요 있는데, 베컴 아닌 다른 선수들은 제가 다 LA 갤럭시 시즌으로 나왔네요. 다 제가 원하는 아스날, 밀란, 바르사 선수들이라서 요쪽 나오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골키퍼는 안 나왔으면 좋겠네. 카시아스 있어서. 그래도 여튼 이렇게 4명 나오면 핵이득이고요. 여기에서는 이탈리아 리그에서 뛰고 있군요. 인터밀란에 뛰고 있는 프라테시, 요 선수 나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선수들은 프리미어 리그, Spanish 리그니까 저쪽도 나름 이득일 수 있고, 훌리안 알바레스 정도까지가 이득이네요. 요거 알바레스, 프라테시, 그리고 세르징요, 토니 아담스, 루이스 피그, 바이아까지. 베컴이랑 칸테는 못 본 걸로 합시다. 자, 뽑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뽑기 갑니다. 가자! 고! 누가 나와줄까요? 갑시다. 빗줄기! 프랑스 선수, 나왔습니다. 프라테시 선수가 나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다비데 프라테시. 이름이 정확히 맞는지 모르겠어요. 콜네임을 제가 정확히 멀지 못해서. 하이라이트 선수 중에서 그래도 세리에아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세리에아 선수 한 명 더 채웠습니다. 좋습니다. 체력이 아주 좋고 수비 쪽으로 조금 공격이랑 수비랑 적당히 잘, 패스 쪽으로도 잘 돼 있는 선수를 뽑을 수 있었습니다. Good! 이렇게 뽑아봤고요.
시간 얼마 안 남은 건 요거 하나 있는데, 요 레전드 어셈블은 제가 방송이 카메라가 꺼진 이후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쪽은 아직 13일이나 남았길래 하다 보면 또 요 밀란이랑 아스날 다행히 또 제가 다 찾는 선수, 찾는 그쪽이지만 또 이게 지명이 되거든요. 있고 있고 있고, 그리고 요쪽엔 다 없어요. 요 AC 밀란 선수들은 제가 다 없고, 그리고 데클란 라이스 요 선수가 제가 없고, 그래서 5명 뽑기가 가능한데 <coughs> 메인팀인 아스날의 라이스를 뽑을지 아니면은 요 AC 밀란 선수를 뽑아가지고 세리아를 좀 더 채울지 그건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다음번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KUL-TB 꿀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Be happy 콩바.